자, 오늘 우리 송정관리 교육지원청 관할 학생 여러분 백
투표함에서 투표용지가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의장을 뽑기 위한 학생들의 눈빛은 제법 진지합니다. 이들은 이천십칠 하반기 청소년 의회교실에 참여한 어린이 시의원입니다.
역사에 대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청소년이 되자고 여러분께 제안.
청소년 의회교실은 서울시내 초중생들이 지방의회의 기능과 역할을 이해하고 운영 과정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서울시의회에서 마련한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김선갑 의원은 시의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학생들의 눈높이로 소개했습니다.
서울시의회에서는 뭘 만드냐? 조례를 만들어요. 조례. 이 조례는 서울 시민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어린이 시의원들은 의장 선출을 시작으로 조례안에 대한 찬반 토론은 물론 조례안에 대해 표결까지 직접 체험했습니다.
이 스마트폰 사용 제한의 조, 조례에 대한.
이날 처리한 안건은 수업 시간 스마트폰 사용 제한에 관한 조례안.
우리 위원회에서는 학교 수업시간 중에 스마트폰 사용을 할 수 없도록 제한하는 취지에서 본 조례안을 상정하게 되었으며.
이에 대한 찬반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집중해도 부족할 시간에 진동이나 터치하는 행동으로 인해 주위가 어수선해진다면 학급 안에 있는 학생들은 과연 그것을 무시하고 제대로 된 수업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부 학생들의 몰지각한 스마트폰 사용으로 모든 학생들의 스마트폰을 수거하여 애초에 사용조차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과도한 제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이 시의원들은 조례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한 뒤 전자의회 시스템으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또 서울시의회와 의정활동에 관한 퀴즈를 풀기도 하고 자유 발언을 통해 평소의 생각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유엔 아동 권리.
학생들은 비록 하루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일일 어린이 시의원으로 활동하면서 민주주의 의사결정 과정을 직접 체험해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tbs 류밀희입니다.